평일 평균 1,500개, 주말 판매 약 3,000개를 자랑하는 이웃집통통이의 소금빵 레시피와 트렌디한 요즘 구움과자까지 모두 배워보세요. 안녕하세요. 이웃집통통이 파티셰 박현정입니다. 이번 2편에서는 이전 강의보다 업그레이드된 이론적인 부분과 통통이의 트렌디한 레시피들을 준비했습니다. 완벽한 소금빵 전복을 위한 A to Z와 간단한 공정으로 오랜 시간 보관할 수 있는 통통이의 시그니처 구움과자 레시피, 그리고 작은 매장의 운영 효율을 높이는 생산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빠르게 변하는 베이커리 시장에서 소비자의 구매를 이끄는 트렌디한 메뉴와 통통이의 단짠 재료 궁합과 겉바속촉의 공정 노하우, 오직 콜로소에만 있습니다. 저는 이웃집통통이 파티셰 박현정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